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오션폴리텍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도움 될 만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혹시나 해양대학교 이제 정시 모집하는데 이제 항해과를 가야 될지 기관과를 가야 될지 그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는 친구들한테도 도움이 되겠네요. 저희 항해과랑 기관과, 항해과가 학점, 아, 학점이란다. 수능 성적이 더 높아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수능 성적이 좀 낮다 그러면 기관과, 만약에 정말 내가 해기사가 되고 싶은데 항해과 갈 실력이 안 된다 그러면 기관과 오시면 되고요. 만약에 나는 성적이 충분해 그러면 이제 항해를 고를까 기관을 고를까, 이거는 이제 자기의 스타일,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거에 따라 다 달라질 거예요. 내가 무조건 도선사 해야 된다 그러면 항해과를 가야 돼요. 근데 나는 도선사는 싫고 한 삼 년 정도 배 타다가 어, 그래 육상 내릴까 하면 항해해도 되고 기관해도 돼요. 뭐 특, 특이사항이 없어요. 이제 항해랑 기관 뭐가 차이점인지 한번 알아볼까요? 항해는 우선 <clears throat> 운전사예요. 운전사. 선박을 모는 사람이에요. 기관은 이 선박에 있는 모든 기계를 수리하는 사람이에요. 자, 그러면 항해사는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항해, 아, 뭐, multi officer, multi officer가 있어서 항해사가 네 명인데 그냥 세 명이라 치고 저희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삼항사 당직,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이항사 당직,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일항사 당직, 뭐 이런 식으로 네 시간마다 계속 뺑뺑이 돌아요. 그 말 즉슨은 내가, 어, 무조건 하루에 여덟 시간, 토요일, 일요일, 휴일 상관없이 무조건 여덟 시간은 최소 일을 해야 돼요. 어, 그러면 나머지 시간 다 자도 돼요. 그냥, 그냥 뭐 서류 그냥 다 제껴놓고 그냥 완전 누가 더 꿀을 빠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냥 항해사들은 열여섯 시간 잘 수가 있어요. 그 대신 이게 쪼개서 자야 되겠지만요. 자, 그러면 기간은 어떻게 하냐? 기간은 아침 여덟 시부터 십칠 시까지 일을 해요. 그리고 토요일은 뭐 반나절, 뭐 기관장님마다 스타일이 다르지만 뭐 토요일 일 안 하는 기관장도 있고 일하는 기관장도 있고, 일요일은 그냥 좀 쉬고. 그런데 토요일이든 휴일이든 유엠에이 타임은 돌아야 돼요. 유엠에이가 하루에 한 시간, 십, 저희는 십육 시부터 십칠 시에 돌아요. 이 한 시간은 무조건 돌아야 돼요. 휴일에도, 정박이든 휴일에도. 자, 그러면 기관부는 숙면을 취할 수가 있어요. 그냥 내가 십칠 시, 십칠 시에 끝났다. 그냥 저녁 제끼고 십칠 시 반부터 그 다음날 아침 뭐 일곱 시 반까지 자면 돼. 꿀잠 잘 수 있어. 근데 항해사는 <clears throat> 쪼개서 자야 된다. 그리고 이제 기간은, 기간이 조금 위험하죠. 죽을 확률, 다치고 죽을 확률이 기간이 더 높아요. 그리고 항해는 이제 뭐 호사로프, 접안할 때 호사로프에 그 터져가지고 죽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안 죽어요. 그리고 이제 항해는 쾌적해요. 이 항해사관이랑 기관사관이랑 월급이 똑같아요. 이 선장님, 기관장님은 월급 차이가 조금 나는데 일항사, 일기사까지는 월급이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. 항해사는 쾌적해요. 기관은 덥고 막, 뭐 가스도 많이 먹고 조금 더러운 일에 속해요. 근데 항해사는 일항사가 되는 순간 이거를 좀 해, 해줘야 돼요. 왜냐하면 화물창 관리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, 어, 지금 보면 이제, 이제 인구율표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 저희 이런 식으로 되죠. 이게 기관장, 일 기사, 이 기사, 삼 기사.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되겠네요. 어, 캡틴, 일항사, 이항사, 삼항사. 자, 저희 요즘에 이제 전체 이제 해기사들 보면 기관부는 다 부족해. 일 기사, 이 기사, 삼 기사 다 부족해. 근데 특히 삼 기사는 조금 많은 이유가 왜냐면 초임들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. 근데 뭐 일 시, 이 시, 삼 시 하다가 그냥 다 도망가. 근데 이제 기관장은 졸라게 많아. 그래서 뭐 예전에는 기관장이 뭐 일 기사로 타고 막 그런 적도 있었어요. 예전, 완전, 완전 예전에는. 근데 항해는 삼 항사도 많아. 근데 이 항사가 더 많아. 그러다가 일 항사 때 조금 줄어들다가 캡틴도 겁나 많아. 자, 이런, 이런 식으로 이 말즉슨은 사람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개꿀을, 개꿀을 빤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항해 쪽이 그 당직 시간이 있고 뭐 화물 작업을 하고 하지만 그래도 개꿀은 빤다. 왜냐하면 이항사가 너무나 많으니까. 왜냐하면 개꿀 안 빨면 굳이 이렇게 진급이 안 돼도 일항사로 진급이 안 돼도 이렇게 많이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.
자, 그리고 요즘에 보면 뭐 이항사, 이항사 되면 개꿀 빤다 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 캡틴 돼보세요. 캡틴 되면 월급 한 두 배는 더 받고 더 개꿀 빨 거예요. 그래서 빨리 캡틴 달고 도선사 준비하십시오. 어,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삼 년 씨마이다. 아니면 chief officer 또는 일기사 씨마이다. 그러면 이제 조금 나뉘어져요. 뭐 이 다 중앙동, 선급, 공무원 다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육상의 조선, 조선업, 뭐 수리업 이런 거, 육상은 기관이 월등히 우세해요. 서비스 엔지니어. 그래서 만약에 내가 평생 배를 안 탄다 그러면 기관이 조금 더 나아요. 왜냐면 육상에 갈 자리가 많아요. 그리고 이게 일기사들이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일항사보다는 확실히 갈 곳은 많다. 그리고 가-, 돈도 더 많이 번다. 그리고 이제 기관장 캡틴이 됐어요. 자, 기관장 캡틴이 됐어요. 그러면 누가 개꿀을 더 빨까요? 자, 캡틴은 무조건 도선, 도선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접안할 때 캡틴 없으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수속도 해야 돼. 왜냐하면 저기 이상한 나라 가면 야, 캡틴 불러오라고, 선장님 불러오라고. 그리고 어, 뭐 저희 해양사고, 저희 해양사고 있잖아요. 뭐, 뭐 충돌, 뭐 좌초, 뭐 해양오염, 뭐, 뭐, 뭐 있잖아요. 다 캡틴 책임이에요. 저희, 저는 기름 유출은 기관장 책임인 줄 알았거든요. 그 우리 한국은 아직 기관장 책임이에요. 그런데 저희 일 년 전인가 올해인가 지브랄타에서 기름 받다가 기름 오버플로우 했잖아요. 그때 기관장이 잡혀간 게 아니라 캡틴이 잡혀갔어요. 그러면 기관장은 해양 사고에 대해서 뭐 감빵 갈 일이 거의 없어. 근데 캡틴은 감빵 갈 일이 많아. 그리고 이제 캡틴은 대빵이에요. 대빵. 대빵이고 기관장은 이제 부대빵인데, 자, 그럼 캡틴은 내가 아무리 안 하고 싶어도 해야 되는 게 있어. 뭐 도선, 수속, 해양사고 등등등등. 근데 기관장은 내가 진짜 안 하고 싶으면 육 개월 동안 기관실 한 번도 안 내려와야 돼. 어, 기관장, 어, 기관장님 구라치지 마세요. 벙커 받을 때, 어, 사인해야 되잖아요. 그거 그냥 내 방에 갖고 오라 하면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기관장은, 그, 아, 그리고 접안할 때 기관장이 기관실 내려올 필요도 없죠. 어, 그럼 기관장님 기관 문제 생기면 어떡하는데요? 그거는 이제 일기사, 일기사들이 알아서 하겠죠. 그럼 일기사들이 못하면 그러면 오션, 오션터그 부르면 되는 거고요. 자, 뭐 이런 식으로 진짜 최악으로 꿀을 빨려고 하면 제 생각에는 기관장이 짱이에요. 그리고 이제 월급 차이가 조금 나긴 나요. 월급 차이가 한, 한 이십만 원 차이 나요. 월, 매달. 같은 호봉으로 치면. 그래도 이십만 원 덜 받고 진짜 그냥 육 개월 동안 일 하나도 안 할 수 있어요. 그게 이제 기관장. 근데 이제 성격이 뭐 저처럼 이제 기관실에 맨날 오는 친구들은 이렇게 안 되겠죠, 뭐. 그래서 이제 연수원을 이제 오션폴리텍을 지원하는 친구들 중에 어 내가 항해를 갈지 기관을 갈지에 대해서 너무 고민이 많은 친구들은 내 미래의 목표가 뭔데? 제, 어, 제 미래의 목표가 뭐 공무원이에요. 공무원이면 뭐 항해를 가도 되고 기관에 가도 돼. 근데 제 목표가 조선사예요. 그럼 무조건 선장님하고 항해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오션폴리텍을 이제 입교를 했어요. 그러면 진급 차이도 날 거예요. 진급. 이 기관은 그냥 다 집에 갈라 해. 다 집에 갈라 하고 다 안 할라 해. 진급이 빨라. 근데 항해는 지금 해대생들도 이항사들 미어 터져가지고 진급이 안 돼. 일항사로. 그래서 진급이 조금 힘들다. 근데 뭐 캡틴 다는 거는 뭐 같은 해대생이면 캡틴 다는 거는 비슷하다. 자, 그래서 우선 뭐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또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하면 꼭 연락 주십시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